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평안하시길 빌며 오늘도 기쁨의 언덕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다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저희들이 부활장이라고 부르죠. 사도 바울께서 부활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설명을 또 말씀을 많이 전한 그런 곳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죠. 그 부활하심을 통해서 또 저희들에게 영생이 주어졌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영원히 사는 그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그 기쁨 가운데 또 그 소망 가운데 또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 가운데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저희들의 믿음입니다. 복음의 요약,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 이제 나와 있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모든 죄가 다 사하여졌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함 가운데 저희들이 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기만 하셨다.
그러면 물론 좋은 일이죠. 기쁘고 감사한 일이죠. 근데 그것으로 이야기가 끝났다 그러면 글쎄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저희들이 물론 죄사함을 받은 그러한 용서받은 자로서 저희도 죽지만 그것으로 끝나버린다 그러면 뭐 죄 짓고 죽나 용서받고 죽나 별 차이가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우리는 부활의 종교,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생명의 능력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이 저희들의 믿음입니다. 사십육 년을 불교로, 불교를 이렇게 믿고 또 스님까지 되셨다가 사십육 세에 개종한 우리 김성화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저는 이제 해경 스님이라는 법명이 있는 분인데요. 이분이 불교를 열심히 믿고 또 스님으로서 아주 열심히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불교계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높은 자리도 이렇게 올라가고 그런 분이 되셨는데 그 어떤 그 어떤 일에 연루가 이제 잘못되어 갖고서는 이제 감옥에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이렇게 생활을, 감옥 생활을 하는데, 감옥 생활을 하면서 이제 감옥에 있는 그 도서실에서 여러 가지 불교 서적들을 이렇게 빌려다가, 아, 이제 또 시간이 많으니까 또 이렇게 읽고 있는데, 하루는 책을 빌리러 갔더니 그 도서실을 관리하고 있는 사람이, 아, 그 책이 다 불교에 관한 책이 다 나갔다 그러면서 성경책을 주더래요. 그러면서 스님 이것도 성경책도 좋은 책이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서 그걸 주더래요. 그래서 뭐 괘씸하긴 하지만 뭐 다른 책이 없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 책을 가지고 와서 성경을 읽는 가운데 그 성경의 말씀에 그 마음이 변하고 또 성령께서 이끄시는 가운데 그가 기독교로 개종해서 목사님이 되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그 기독교로 개종하게 된 이유, 그러니까 불교와 기독교를 비교하면서 자기가 왜 기독교를 택하게 됐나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그 불경에 보면 구시라성에 그 한 젊은 과부가 있었는데 그 아들이 그 아들이 굉장히 이제 아프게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 와서 아, 자기 아들을 살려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석가모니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한 번도 사람이 죽은 일이 없는 집에 쌀 한 줌을 가져다 죽을 끓여 먹으면 살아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 여인이 그냥 그, 그, 아, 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마음 가운데 온 마을을 다 뒤져서 죽은 사람이 없는 집을 찾았는데 그런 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석가모니에게 와서 아, 그런 집이 없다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부처님이 이렇게 얘기, 말씀했대죠. 자매여, 생사필멸이라. 사람이 나면 반드시 죽는 것이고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없어지니 무엇을 슬퍼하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해결보다 어떤 변화보다는 순리적 사실에 자족하면서 살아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했는데 성경을 보다 보니까 예수님은 전혀 다른 해답을 주셨다는 거죠. 예수님 누가복음에 보면 그, 그 나인성을 가다가 거기에서 장례 행렬을 만납니다. 과부의 외동아들이 죽은 그런 장례 행렬인데 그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따라오는 그 어미를 보고 예수님이 불쌍한 마음이 드셔서 그 아이를 살려주시죠. 살려주셔, 살려서 다시 그 어미에게 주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를 보면서 아, 기독교는 부처님은 그냥 받아들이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은 다시 살려서 생명의 능력 가운데 우리를 서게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생명의 종교인 기독교를 택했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남의 종교를 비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믿음의 중심에 이 부활의 믿음이 있다는 것, 생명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애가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애가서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야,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이 다 망하고 불에 다 타버리고 이스라엘이 망한 모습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슬픔 가운데 지은 노래인데요. 그 가운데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진멸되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멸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하죠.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심이노이다. 크심이노이다. 아침마다 아침마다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해주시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성실하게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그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날입니다. 생명의 날입니다. 그렇게 부활의 능력으로 힘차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십오 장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된 그 영생의 그 기쁨이, 소망이 너무나 감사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백하기를 내가 한 것이 아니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신다는 거죠. 힘차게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면서 기쁨과 소망 가운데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라도 하나님의 지키심과 인도하신 그 생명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담대히 감사하게 기쁨 가운데 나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백성답게, 부활의 자녀답게, 부활을 믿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 백성답게 오늘도 은혜 가운데 주신 생명의 삶, 부활의 능력으로 힘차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월의 마지막 날, 여기저기서 봄날의 기운이 만연한 이때에 부활의 믿음이 주는 생명의 능력 가운데 저의 삶도 힘차고 담대하게 또 기운차고 풍성하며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 밝고 힘찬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힘찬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